저번에는 김택용 선수가 창모드로 해서 좀 쉽게 이겼는데 이번에는 업그레이드가 돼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명운이랑 재욱이랑 같은 조가 많이 됐더라고요. 그때마다 항상 올라갔던 것 같은데 오늘도 그 기억이 기운이 따랐으면 좋겠어요.
단판 승부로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승자전에서 지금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판을 잘 넘어서야 되는데 그 단판 한 번을 위해서 오늘 지금 경기하고 있는 선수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도 궁금합니다.
네.
준비도 많이 했고 오늘 컨디션도 상당히 좋다라는 식으로 두 선수 모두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두 선수의 맞대결은 진짜 최고 수준의 저그와 프로토스전 대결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여섯 시 방향 쪽으로 들어오면서 두드리기 시작하고, 자, 김택용 선수 두 개의 zealot을 보내서 지금 견제를 하고 있어요. 거기다 지금 저글링까지 와서 좀 세워두고 여기서 그냥 자 빠져나가고 있는 김명운.
네.
추가 저글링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넥서스의 입구 쪽 건물로 좀 좁혀놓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고 이거는 사실은 공격 버튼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음.
이 코어 같은 경우는 입구 쪽 수비에서 어, 포지와 이제 캐논으로 기초적인 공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거리가 있기 때문에 코어로 바로 올라가서 테크까지 지금은 빠른 프로토스입니다.
네. 자, 세 개, 두 개, 다섯 개 코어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hatchery 늘리고 spire.
Spire tech는 절반 정도 완성됐고
와, 확실히 빠르네요.
지금 corsair를 통해서 정찰 들어가고 있고, 지금 이 두 기로
네, 저글링이 사라졌거든요.
오, 여기서 지금 피해 하나 좀 잡고,
하나.
음.
자 뒤로 다시, 자 무빙, 오, 두 개 아니, 오, 자 뒤로, 오, 이렇게 빠지면서 무빙, 와,
아, 야 위에 거 위에 왼
야, 신경전이
야야야야야야, 야야, 와, 야
왼쪽 저글링. 와!
와, 이 킬 드론.
진짜, 와, 어, 그렇죠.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Overlord 둘.
네, 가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예.
이게 테크가 상당히 빠르다 보니까 Overlord 둘을 그냥 잡을 수 있는, 집 주변에 하나, 상대방 집에 하나.
네, 지금 드론 여기 돌이 좀 터졌고 지금 내려가면서 여기서도 견제를 통해서 두 개의 overlord가 터지고 있습니다.
예.
자, 위쪽에 하나 더.
코어를 먼저 올린 것이 예, 지금은 확실히 좀 도움이 되긴 했고, 와, 비밀 무기.
오, two star예요.
야, 필살기가 준비된 게 나오네요.
하나 더 가요. Corsair를 꽤 모았죠.
네, scourge가 앞마당 쪽으로 진입하면서 있었던 Stargate의 존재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게 걸리자마자 지금은 아, 바로 달렸습니다.
네, 지금 공일업이 완료가 됐고 zealot 달리고 있습니다. 여섯 시 방향 쪽으로 견제, 여기 sunken 하나가 지어져 있어요.
네,
우선 뒤로 물러섭니다.
자, 방향. 다시 지금 zergling scourge. 자, 보유 중인 모습이고 여기서 하나 쭉 찔러 넣으면서 먼저 지금 overlord를 자, 끊어내고 있어요.
예, 지금 히-, 히드라 이 스킬 개발은 좀 한참 걸리거든요.
네, 오, 자
그리고
네, 어 이게
여기서 zealot 몰아놓고, 네, 뒤에서 소수로 지금 저글링 마크하고,
멀어요, 본진과의 거리가.
네, 드론이 밀어 밀쳐내야 돼요. 지금 sunken 터지면은 드론이 죽습니다.
네, 드론 드론, 어어어, 네, 네, 자 위로 들어가면서 여긴 여긴, 자
공일업 쪽을 어, zealot이기 때문에 sunken 버텼고,
와, overlord 뭉치면 자, 함정이었어요.
뒤에 오, scourge가 있어요.
네,
자, 낚아보려 준비하고 있는
예.
와,
상황에서 서로
자, 여섯 시가 와, sunken이 버텼네요.
네, 버텨내고 지금 세 개 빠졌습니다.
예, 이거 드론 비비기를 진짜 잘했다라는 거거든요.
저,
네,
저 sunken 터졌으면은 드론들 일 못하고 쫓겨났을 겁니다. 죽거나 쫓겨났을 거예요.
스포칸이 오, 자 이제 맞아가면 맞아가면 맞아가면서
야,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히드라가
와, 와,
지나요.
많지
overlord 다
야, 김택용!
않으니까 와,
찢어버렸어요.
야, 이 시그니처 플레이
뒤에서
와, 예.
나오나요?
뒤에서 접근하면서 터뜨렸어요.
네.
예, 나름의 그 함정이 있었거든요.
우와.
다수 scourge.
근데 scourge의 뒤통수에서 접근하면서 scourge부터 녹이고 히드라 숫자는 많지 않았으니까 무시하고 overlord만 싹 골라 잡았습니다.
네, 인구수 막혔습니다. 네. 자, 여기 오, 두 방.
예.
자, 컨트롤.
corsair 손실은 거의 없고 다 이 데미지를 나눠 받았습니다.
네, 오.
네, 하나.
자, 뒤로 좀 빼고 있어요.
네, 아직까지 corsair 숫자가 유지가 되고 있다면은 다크 하나 섞어가지고 한 번 더 갈만 하죠.
다크. 네.
게이트를 늘리는 타이밍을 뒤로 살짝 늦춘다 손 치더라도 지금 저그가 가지고 있는 overlord가 약간 문제가 생겼었고 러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sunken에 의존하고 있는 서, 상황이라서 여기에 다크까지 오고 corsair도 오면은 이 지역은 쫓겨날 수밖에
네. 야!
예,
없어요.
자, 추가 히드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어요.
다크 하나 가지고 오겠어요.
다크가 메인입니다. 다크가 메인이에요.
네, 여기 overlord 다 잡아내고 자, 흔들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백업 병력이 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다크.
드론.
다크가 다 썰어버리죠. 예, 여기서 안쪽 들어가면서 다크가 왕이죠.
네.
overlord 없으면 다크가 왕이에요.
예.
자, 썰고 있어요. 하나하나. 자, 자원 채취 문제가 발생했고 다크 하나 때문에
네. 오, overlord가 주변에서 뭔가 커버를 해주지 못하니까 다크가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히드라가 썰리고 있고 오, 백업오는 overlord 잡았고 생산된 overlord가 있었기 때문에 다크가 여기에서 어, 희생이 됐네요.
네, 위에서 하나 끌어냈어요. 네. 방어타워까지 깼고 그러면서 추가 확장 공사 들어가고요. 지금 여기서 맞아가면서 자, 터뜨리고 있어요.
아, 네, overlord가 계속 지금은 주, 어, 줄어가고 있고 병력 구성을 못 만들고 있습니다.
네.
현재까지 김명운 선수가.
지금 계속 자원을 overlord에 쓰고 있는 상황이고 templar 나와서 에너지 채우고 있고 거기다 zealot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일, 일업.
예, sunken과 spore까지 여러 지을 정도로 수비 모드였던 저그가 여섯 시가 너무 좀 취약했습니다.
네.
어, corsair 혹은 뭐 다크에 대한 그 방비도 아예 안 돼 있었고요.
네.
hydralisk도 많이, 많이 늦게 올라갔거든요.
음.
뒤로 좀 물러서고요. 여섯 시 쪽으로 지금 데미지가 들어갔고 지금 일꾼 다시 보내면서 자, 복구 작업.
네, 여섯 시가 계속 압박을 받고 드론이 쫓겨나고 잡히고 overlord 잡히고 이러다 보니까 아, 시간 대비 병력 구성이 그렇게 탄탄하지 않습니다.
네.
김명운이 뭔가 힘을 쓰기 위한 히드라 숫자가 아, 구성이 안 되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공격에 대한 위험성이 없다 보니 추가적으로 아, 트리플을 먼저 가고 에, 이후에 옵저버 dragoon을 생산하는 체제로 어, 김택용 선수가 선택을 했죠.
여기서 뒤쪽으로 빼놓고 있고 좀 templar가 지금 장전 중.
네,
Dragoon
와, 지금 zealot 상대하기도 벅찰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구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네, 이런 상태에서 zealot은 따로 또 움직이면서 상대에게 계속 압박감 심어주고 어, 중간중간에 마주치는 히드라 숫자가 사실 zealot 숫자보다 적기 때문에 이거는 zealot의 힘으로 쫓아내죠.
네. 뒤로 좀 물러서고요.
아, 추가 멀티를 위한 사전 준비.
여섯 시. 자, 아래쪽 방향으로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네.
김택용. 오, 여기 히드라인데.
야, 숫자가 많지 않으면은 이거, 예, 아, 이건 그냥 치고 빠지겠다라는 용도인데,
어, 뒤에. 네, 가스만 우선 깨고.
자, zealot이 히드라를 이길 수 없는 공간이에요.
네.
자, 그래서 뒤로 좀 물러섭니다. 가스통 깨고 가요.
가스통 깨고 나가서 지금 이 세 시 쪽에다가 짓는 넥서스가 완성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을 아, 벌면은 되는 거고, 일, 일업 상태 dragoon 숫자 충분합니다.
네.
templar는 아까부터 있었고요.
이미 저그가 느끼기에 프로토스는 괴물입니다.
자, 병력조 인구수. 인구수가 지금 사십 이상 차이가 벌어지고 있어요.
네.
내려와서 그 힘으로 상대를 찍어 누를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있고.
아, 넥서스도 안전하게 올라가고 있고 병력의 구성도 좋고요.
네. 압박은 계속 이어집니다.
네.
Templar 네 개 여기서 mana도 꽤 꽉 채워놨어요.
이걸 만약에 이제 여섯 시 쪽으로 파고들면서 혹은 지금 미네랄 확장기지 있는 지역 쪽 언덕 위로 올라가서 상대방을 불러 올려서 만약에 프로토스가 주도, 주도적으로 공격을 한다면은 상당히 좀 불리할 수 있거든요.
네.
병력의 주병력이 없어졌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지금.
자, 아래로 좀 내려오면서 지금 싸우는데.
네. 추가 병력은 막아내고 있지만 아, 이 지역에서 오른쪽으로 흘러서 내려가서 hatchery 세 개 있는 공간을 프로토스가 지배하면은 저그는 돈이 있어도 병력을 못 찍어요.
네. 와, 이 박살 나는데요? 야, 이거 좀 초토화됩니다.
아,
templar의 지원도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와.
예, 한참 전부터.
네, 뮤탈 나왔는데요. 자, 뒤에서 여기서 스톰과 아니 여기서는 자, 들어와서 좀 더 끊어내야 돼.
예,
안 돼요.
아, 뮤탈이 다 녹았어요. 다.
사라졌습니다.
아, 완벽한 컨디션에 풀 컨디션의 김택용의 대저그전은 이 정도 수준까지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을 단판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위에서 병력 계속 내려오죠.
예, 그냥 지난 시즌과 다르네요, 김택용.
자, 저그전. 네.
다른 사람.
예, 지난 시즌은 와, 제제.
풀업 됐어요. 풀업. 취재. 풀업으로 돌아온 김택용 선수가 김명운 선수 잡아내면서 승자전으로 갑니다.